아직까지 회자되는 마린 전설의 미드 상륙작전 사건.
갑니까? 자, 다음 뭡니까?
게임 끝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병력 뭐 다음 오더 뭡니까?
이거
다음 오더 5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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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초.
게임 끝내야죠. 넥서스로 가야죠.
자, 마린밖에 없어요. 믿을 건 마린.
마린이 뒤에서 최대한 보급병을 끊고 있습니다.
네. 자,
2015년 CJ 엔투스와 SK텔레콤 4세트에서 생겼던 사건입니다.
벵기가 bottom에 도착하자 울프가 호응합니다.
사이가 잘 들어오면 바로 죽기 때문에 최대한 뒤쪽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애니는 점멸도 있는데요.
자, 렉스. 네.
이거 쓰레쉬
한번
자,
노리겠죠?
끼워줄 수 있겠죠?
무조건 쓰레쉬입니다.
매드라이프 네, 죽겠죠?
죽었습니다. 선취점.
파발.
매드라이프를 잘라내는데 성공하자 이어서 매드라이프도 반격합니다.
이 점멸 없기 때문에 노리는 겁니다.
어?
네. 자, 뒤로 그라가스까지 한번 뒤로 쳐주고.
자, 그라가스가 오겠죠? 킬을 만들어냅니다.
아, 땡기면, 네, 땡기거나 뜨면 뭐 CC 걸리면 죽는 거죠.
서로 서포터들의 그 복수하는 게 <laughs> 굉장히 날카롭네요.
네.
SKT가 용을 치자 CJ는 스틸을 노려보는데요.
자, 그라가스도 오고 11호 직스도
예.
자, 그러니까.
자, 먹는 거 봤어요? 아, 자, 국물 한번 때려줬고
예.
자, 스킬 하나.
먹는 건 누가?
오, 못했고요.
네, 뱅기! 자, 앰비션에게 이제 죽음을 선사하나요?
자, 앰비션 오히려 앰비션 위험해요. 앰비션.
싸움은 봐야죠.
자, 룰루 급성장 죽었고요. 앰비션.
울프!
울프는 울프 잡혔습니다.
울프 전사!
마오카이 왔고요.
약간 예.
자, 한 명씩 죽어왔습니다만 정글러가 원딜
직스를 말리기 위해 블루를 뺏으려는데 앰비션은 이미 대기 중입니다.
앰비션이 보고
이거
진동감지 모르죠?
있어요.
예.
진동감지 모르죠?
네. 자, 메라!
야!
땡겨!
여기서 페이커의 supporting으로 울프를 살리고
아직 안 죽었어요!
급성장!
자.
아직 안 죽었어요!
오히려 메라가
메라가 오히려 죽습니다. 메라가 오히려 죽고요.
죽었어요. 자, 그리고 스페이스 위험, 스페이스 위험.
스페이스 위험해요. 스페이스 위험해요. 쫓아가는 스페이스에게 스페이스가 살아갈 수 있나요?
룰루가 바짝바짝.
한 방! 한 방!
뱅에게 이속 버프를 걸어주며 원딜까지 잘라냈습니다. 샤이는 계속해서 마린을 압박하면서 마린의 점멸을 빼는데 성공했고
그리고 아이템이 빨리 나오기도 하고요.
네. 자, 여기서 앰비션이 한번 지원을 각이 좀 안 나옵니다.
일단 드래곤 싸움 앞두고 또 궁극기가 빠졌다는 얘기는 여기서 뭐 최대한 타격을 많이 주겠다는 얘긴데요, 샤이가.
네.
방금 이현우 해설이 말씀하신 것처럼 드래곤 라인과 연결이 되거든요. 그리고 데미지
네.
그리고 이거 체력.
오! 1대1에서 비교가 안 되죠?
제로를 만들어주지!
다다다다다다. 네.
제로!
샤이는 텔 합류로 bottom에 힘을 실어줍니다.
뱅 점멸은 없어요.
네.
근데 나르가 뱅 점점 자 잡았고요.
계속 때리고! 자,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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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뱅전사!
아,
자,
자,
이거는
합류싸움, 합류싸움.
뱅기, 뱅기 도망가나요?
마오카이가 순간이동 타이밍 잘 놓쳤고요, 타이밍.
네. 뱅기 위험하는데요. 네.
예.
계속 때리면 뱅기!
아니 이걸 오!
살아가나요?
오!
생존한 뱅기!
예. 오!
생존한! 도대체 몇 개를 피하는 거예요?
오!
오! 망타! 네.
와, 잡았어요. 애니까지?
전멸, 전멸!
예.
네, 어디야, 이거.
어디까지 가나요? 예.
마린이 벵기와 함께 앰비션을 말리려 했지만
예.
오.
덩치들끼리 어울려서
네, 렉사이 와요.
렉사이 와서 랜턴 던져놓고 지옥 화염 폭탄 잡았어요.
네, 출동 버블 썼고요. 여차하면 와, 직스!
전면 없어요.
아, 뱅기는 뱅기!
전면 없어요.
CJ의 빠른 합류로 오히려 마린과 뱅기가 잘리게 됩니다. 하지만 마린이 한타마다 든든하게 버텨주면서 결국 SKT가 스코어 역전에 성공합니다.
집이라는 빠졌는데.
뒷라인 잡았어요. 뒷라인. 네.
코코가 순간적으로 소환선수로 변신해서 예.
메라. 네. 지옥 화염 폭탄 광역 데미지 잘 들어갔고요.
11을 합류 중이고요.
자, 오히려 거꾸로
네. 자, 11호 오기 전에
11회가 조금 먼데요, 일단.
약간 멀어요. 자, 마린 앞쪽으로.
도망가든가. 거의 네, 이제 11호 와요.
제가 뱅기 그런데 11호 왔어요.
네.
11호.
자, 네.
정말 완전 난전.
뱅 뭐합니까? 뱅. 한 번 더.
한 명이 죽었다는 얘기는 앞으로
네. 네, 그냥 가지 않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뱅기, 뱅기,
백!
자, 두 명 잡고요.
죽어요, 이거 죽어요.
뱅! 연속킬 자다스가 얼만데요?
SKT
CJ는 top 쪽에서 운영 중이던 페이커를 자르려 했지만 실패하면서 SKT가 또다시 스코어를 앞서 나갑니다.
또 썼어요.
네.
11호 궁극기까지 쓰고 무조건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지만 룰루가 도망가는데도 전투기를 알거든요.
근데 이게 네.
이건 잡았네요.
와, 네. 자, 일단 셀프를 볼게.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구경 한번 붙어보자.
저항을
네.
뱅기 살았어요.
피했고요.
뱅기 탱킹 중, 마린 탱킹 중. 자, 루시안이 직스 마크하고 있고요.
네.
자, 여기서는 뱅기
서로 한타가 열리는데
자, 뱅 왔어요.
페이스 잡았어요. 백이 왔어요.
해결사.
백이 왔어요.
네, 풀피 뱅, 풀피 뱅.
백이 왔어요. 백이 와버렸어요.
네, 다 죽입니다, 뱅이. 자, 여기서도 뭐 아실피. 네, 가긴 어딜 가. 네. 와. 네.
루시안 레벨이 17레벨이에요.
예.
하지만 연이은 CJ의 오브젝트 한타 승리에 경기 흐름은 CJ 쪽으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마린이 들어갔죠.
이게 잘 들어가진 않습니다.
마린이 들어갔어요. 백기와 함께 한번 울프를 끌어주고요.
울프. 아니 그런데 뱅기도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
여기서 백기. 이거 마린. 네, 울프. 마린. 네, 수호천사.
백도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
네, 수호천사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나로 열받았어요.
먹었어요.
나로.
예.
자, 렉사이가 보입니다.
메가다리면시 보입니다.
피 채우고 옵니다.
그리고 애니 코코 위험해요.
자, 이리시 대박.
근데 룰루가 뒤에서 끊겼고요.
자,
자, 하지만 뱅이
코코 살았고요.
나르가 안 죽었어요.
이러면 위험해요.
나르가 안 죽었어요.
SKT 위험해요.
네, 뱅이
SKT 위험합니다.
나르가 안 죽었어요.
죽었어요.
와, 이거 터졌어요.
뱅이 죽었어요.
이건 SKT 울프라도
뱅이 죽었어요. 울프 도망갈 수 있습니까? 울프 뭐로 봐요?
한 방에 터졌습니다.
울프가 어떻게 도망갑니까?
CJ가 게임 끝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뭡니까? 네, 다음.
이거
모두들 CJ가 이번 세트에서 이겼다고 평가하던 그때 마린이 미드에 텔을 타면서 이 장면은 아직까지 마린의 미드 상륙작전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팀이 뒤에서 최대한 보급선을 끊고 있습니다.
네. 자, 50초.
먹이를 끊고 있는데 이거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예.
네.
플레이도.
자, 마린을 잡고 가겠다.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시간 벌어지는데요.
네.
30초, 네.
네.
수호천사도 있어요.
네. 아, 그리고 바로 먹습니까?
야, 그쵸, 마린이
마린이 한 턴 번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벌었어요. 한턴 벌긴 벌었습니다.
희생을 했고요.
예.
자, 마지막 저 지금 뭐 어디?
한 턴을 못 벌었을까요?
네. 자, 74초 아웃이에요.
근데 이거 20초.
예.
네.
일단 억제기는 확실히
네, 억제기는 미는데
1차 억제까지는 네.
근데 여기서 와,
네.
룰루가 나온다면
이거 판단.
자, 여기서 한번 어금니 깨물고 한번 갑니까?
판단. 바론으로 꺾나요? 바로 꺾나요?
아, 네. 바론으로.
여기서 쌍둥이 쪽으로 들어가는 거 굉장히 위험했거든요.
네.
미니언 없이 쌍둥이를 밀려다가 마린을 잡는 걸 택했던 CJ는 경기를 끝내지 못했고 연이어 한타에 패배하면서 4세트를 SKT에게 내주게 됩니다.
엘비시 위험해요.
피하지만
자, 그리고 마오카이 다시 파고들었고요.
수명 봐야 됩니다.
마린!
자, 마린 추가 딜.
아, 이거
자, 마린을!
차이가 위험한데요.
마린!
자, 아, 그러나 애니
마린 좀 반격 시켜주죠! 여기서 100! 100! 100! 100!
예.
100! 2명 70초 아웃! 2명 70초 아웃!
아, 이거는
네, 샤이!
그나마 딜러가 있긴 하지만
샤이! 네, 샤이도 안 됩니다.
어쩔 수가
60초 3명 아웃! 진짜
먹어야죠 이거는.
넘어갑니다.
자유혼자, 자유혼자!
자,
누가? 파란 팀 먹었어요, 파란 팀 먹었어요!
나르가 정글러가 아니거든요.
네! 순간 이동이 있습니다. 아, 수호천사 있습니다만, 뭐 저거야 뭐.
이거는 그만큼 CJ가 강력한 얘기고요.
네, 아, 78초 아웃.
끝났네요. CJ 끝났습니다. 이러면 일단 이거는 잡았습니다.
자, SKT 이거 잡고 5경기 가면
SKT가 잡았습니다.
더블 킬.
이제 킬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거는 못 막습니다.
네, 댕이.
자, 이거
역스윕에서
트리플, 자, 트리플,
트리플 킬. 오랜만에, 오랜만에.
나왔죠 지금.
트리플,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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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이거 밀어주면 펜타, 백, 백, 백.
트리플,
직스가 정말 저항을 해봅니다만 안 돼요.
네.
제압됐어요.
네, 네.
결국 플레이오프 2라운드에서 CJ 엔투스에게 이긴 SKT는 결승에 진출하여 G타이거즈 상대로 승리하여 2015년 LCK 스프링 우승에 성공합니다. CJ 엔투스 서포터 매드라이프는 아직까지 아쉬운 경기 중 하나라며 발언했고 마린은 이 경기에서 얻은 자신감으로 롤드컵 우승까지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장면이었다고 말했던 명장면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